자, 이번에는 또 어떤 스케줄이 또 살벌하게 오랜만에 한번 들어왔는데요. 아니, 우리 개주님께서 딱 이렇게 한번 딱 나한테 말을 딱 뭐라고 했냐면, 아니 소다님아, 요즘 또 보다 보니까 이렇게 100억 이하 스쿼드 또 살벌하게 짜시는 것 같은데 너무 진부하신 것 같아서 내가 무려 680억 TP를 딱 이렇게 준비를 해줄 테니까 초살벌하게 레알 마드리드 단일 스쿼드를 초초초초 살벌하게 한 번만 맞춰주라 라고 또 하셔가지고, 네, 오늘 스케줄 한번 받아봤습니다. 초살벌하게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면서, 저도 지금 팀이 레알 마드리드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번에 또 원상이랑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홈구장을 갔다 왔잖아요. 살벌하게 우리 또 보고 왔단 말이야. 벤제마도 보고 이래 진짜 여러 명을 많이 봤어요. 막 모드리치, 뭐 밀리탕, 크로투아 킥 개큽니다 진짜로. 네, 하여튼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주님 스쿼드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롤이 106인데 아우 기대가 돼요. 뾰라랑. 어호, 살벌한 팀이에요. 살벌한 팀이고 모드리치, 발베르데 있고, 일단은 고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드진은 일단 있는 거니까, 일단 보면은 미드 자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수비 자원이 좀 많잖아요. 뭐 물론 공격 자원도 많은데 수비 자원도 좀 많다고 난 느껴서 개인적으로 433 홀딩보다는 424로 가든가 미드 자원 딱 둘만 해가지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424 포메이션으로 가고요. 만약에 이대로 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그냥 둘 딱 두고 나머지 그냥 이렇게 공격 자원, 미드 자원 딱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드진은 이미 다 짰으니까 <laughs> 다른 데다가 조금 더 투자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전 개인적으로 솔직히 스트라이커를 먼저 본다고 하면은 솔직히 이거 벤제마 빼고 레알 할 수 있어요? 벤제마를 일단 구매를 해볼게요. 117짜리니까 이거 일단 영진 제가 상한에 한번 걸어놔 볼게요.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먼저 조지자. 호나우두 한번 볼게요. 요거 일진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사고요. 그 다음에 윙어를 본다고 하면은 보보에다가 체력인 9인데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서 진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카카 LW인데 52억에 룰렛이야. 노뽀에 오, 호크스부구나. 난 솔직히 카카도 괜찮다 보거든요. 근데 룰렛이긴 해. 아, 윙카카 살발살발이야 나폴리야. 이거 그러면 우리 그냥 이거 카카 가자. 이 호크스부 개 좋아요. 가속 결정력 크로스 뭐 감쇄 드리블 다 올라가. 너로 정해버려서 영진 상한에 걸었어요. 이러면 공격진 다 된 거야. 미드진 됐고 이제 수비진을 한번 볼게요. 수비진을 보면은 6피트 3인치. 야, 일단은 리디건 가자. 내가 봤을 때는 리디건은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5진 살게요. 맨디도 보겠습니다. 자, 맨디도 이거 5진 살게요. 그냥 여러분들 5진만 사자. 붙여보자. 내가 또 6진 장인 아니냐 얘들아.
육진을 도전하는 소다. 바로 진화를 하는데 터졌다. 편집하는 내가 눈치 보인다.
그리고 나서 리디거 밀리탕 그냥 딱 들고 가자. 토츠 가자. 일단 상 하나 걸어볼게요. 그 다음에 RB 봐야 되거든요. 알라바 사서 우측 넣는 게 최상이죠. 알라바? 알라바 센터백이긴 한데 알라바도 괜찮은 것 같아요. 119짜리 알라바 가자. 1진 상 하나 걸어놔 봐야겠다. 네, 일단 뭐 요 정도로만 걸어놔 보고 키퍼까지만 좀 살게요. 쿠르투아 갈게요. 키퍼는 GK 다이빙이네. 이거 가야 되네. 예, 이게 다이빙 수부네. 3억 더 주고 그냥 지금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돈은 220억 정도 남았거든요. 일단 선수들을 한번 넣어보고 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 진화를 조금 해볼게요. 우리 일단 대망의 우리 별돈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거는 아쉽지. 장난하나. 야, 요 정도 놓고 붓. 자, 붙었고요. 이건 깔끔하게 그냥 원트에 오진 가겠습니다. 고잇. 나이스. 3진까지 개 깔끔하게 왔고요. 여러분들은 뭐 다 풀기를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가보자 한 번만. 와, 진짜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나이스. 오케이, 2진 마무리. 야, 요거 요 정도 요거 쿠르투아 붙여보자. 나이스! 나이스! 바로 그냥 3진 붙여버리는 기깔 났죠 방금? 그 다음에 모드리치 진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go. Nice. 에바야. 존나 에바야. 이거 그냥 재미삼아 한번 딱 눌러보고 이게 붙네. 와, 야, 여러분들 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터지면 게임하지 말자. 진짜 새끼들. 나이스 크리티컬. 아, 이크리. 일단 크리티컬로 붙여봤고요. 진짜 같이 하는 게임. 그냥 냅둬 봅시다 이거는. 와, 야, 씨, 뭐냐 이거. 풀기를 해도 터지고 이러면. 아, 요 정도는 붙지, 씨. 야, 근데 난 진짜 저게 터지는 게, 여러분 저 확률이 얼마인지 아시죠? 오케이. 야, 빠꾸 없이 가보자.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죠? 그냥 붙어보겠죠? 자, 오진 붙었고. 이거 터지잖아? 접자. 오케이, 2진까지 왔고, 우리 벤제마를 일단 5진을 좀 먼저 찍는 게 목표잖아. 이거 원트 가자. 아, 야, 어떻게 이 게임을 하는데 욕을 하네. 말이 되냐? 진짜 이 게임 하면서 늙는 것 같아. 여기서 그냥 크게 터지고 말면 깔끔한 거야. 자, 50% 확률입니다. 50% 확률로 하나만 주십시오. 4타째예요.
와, 드디어 붙은다. 예, 드디어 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기본이지. 씨. 안 붙으면 사람이냐?
네가 사람 새끼냐?
나이스. 야, 이거 흐름 좋다. 우리 쓰리민성으로 이거 가보자. 나이스. 운 좋았어. 야, 지금 흐름 탄 거 같은데? 흐름 타서 이거 안 될까 얘들아? 안 되겠지? 사진만 쓰자. 일단 사진 냅두고 이거 한번 가보자. 붙을 필. 터질 것 같았어. 나이스. 자, 요 정도 됐고요. 삼진. 나이스. 깔끔하게 삼진 붙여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여기서 그냥 크게 터져주라. 진짜 제발. 나이스. 깔끔하게 삼진 붙여봤습니다. 그래도 실버는 달고 있어야지. 발베르데까지 깔끔하게 한번 붙었습니다. 이거 내가 조금 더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이적 시장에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카카만 진짜 깔끔하게 해보자. 크기다! 3크리! 아, 이 크기 조금 아쉽다. 까비였고. 자, 이거 이제 마지막 해보고 요거 이제 터지면 진짜 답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깔끔하게 한번 붙여보자. 자, 전설을 씁시다. 자, 마지막으로 고. 휴. 아, 붙였다. 진짜 존나 오래 걸렸네, 여러분들. 와, 이걸 지금 몇 시간 한 겁니까, 이거 지금? 2시간 10분 했어. 와, 결국엔 해냈습니다. 요거 우리 각성화 강화 조금만 전수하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야, 편집장, 야, 미안해. 나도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됐다. 최대한 좀 빨리 끝내볼게. 잠깐만. 존나 깔끔하다, 여러분들. 개주님께서 680억 TP 가지고 좀 살발하게 레알 마드리드 단위를 한번 짜달라고 하셔서 짜봤습니다. 짜봤고, 일단은 스케줄 진행하면서 진행된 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가 <laughs> 소요가 됐습니다. 매물이 너무 없어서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됐고요. 진화를 좀 하다 보니까 진화 재료를 또 이적시장에서 구해야 되는데 피파 모바일 특성상, 아니, 특성상이라고 하면 존나 웃긴데 매물을 안 푸는 거예요, 그냥 넥슨이. 이건 여러분들 줄 서서 욕해 주십시오. 네, 그래야지 바뀝니다. 포메이션은 4-2-4 포메이션으로 우리가 마무리를 지어봤고요. 그 다음에 공격진에는 윙어의 카카하고 베컴, 그리고 우리 스트라이커에는 호돈하고 그 다음에 램, 벤제마 이렇게 투톱으로 두면서 일단 헤딩이면 헤딩, 그 다음에 발밑이면 발밑, 라크로케타를 딱 가지고 나온 우리 선수들 보면은 별돈, 램, 벤제마, 램, 베컴 이 셋 다 라크로케타입니다. 보시면 이 우리 베컴 선수도 라크로케타고 우리 벤제마도 라크로케타, 별돈도 라크로케타입니다. 공격진에서는 지금 3명이 이미 라크로케타고, 우리 카카는 일단은 그 룰렛이긴 한데 그래도 이 친구가 페이스가 원체 좋은 친구라서 존나 치고 달리는 거 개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드진에는 우리 발베르데랑 모드리치는 원래 갖고 계셔서 그거 활용해가지고 진화 3진까지 깔끔하게 한번 찍어봤고요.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우리 수비진에는 센터백에 우리 이번에 새로 나온 토츠 밀리탕과 그 다음에 레거시 리디거, 풀백에는 피어리스 알라바랑 레거시 페를랑 맨디까지 이렇게 좀 살벌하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초 마지막으로는 우리 챔스 쿠르투아 이렇게 3진까지 깔끔하게 해보면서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레알 마드리드 단일 스쿼드 성능 조금 챙기면서 감성까지 조금 어느 정도 챙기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스쿼드 한 680억 정도 됐는데 저희가 이제 뭐 진화재료 포함해서 그 정도 된 거고, 제가 봤을 때 요 정도면은 한 500억이면 충분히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알고 계셨다가 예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주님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